예,
Back on the grind.
에드거 삼형제입니다. 예, 오늘 컨텐츠는 에드거 삼형제라기보다는 어디 있을까요? 리코 어딨어? 리코 실종. 오케이. 예, 저번 시간에 뽑았던 최종 보스 리코로 계속 해볼까 합니다. 일단 5렙까지 찍어주는 게 예의상이겠죠? 일단 5렙까지 찍어줘야지 예의로 세고거든요. 예, 일단은 캐릭터는 에드거와 그 다음에 스킨 가보겠습니다. 예, 오늘 컨텐츠 가 재미로 가보겠습니다. 최종 보스 리코 스킨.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5렙 찍어도 3000밖에 안 되거든요. 5렙 찍어도 3900이야? 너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거? 어야야 때리지 마세요 아저씨. 아! 아니 오늘 아니 리코 스킨이 리뷰인데? 아니 이건 좀. 아, 저기 안 숨었어? 어떻게 저거 다 피하냐? 여기 없냐? 없네 여기에. 여기 있나? 어야야 하지마 하지마. 나이스! 일단은 파퍼까지 캐리 5하고 그냥 빨랑 끝낼게요. 저기 아저씨 거기 숨은 거 다 봤어요. 야 아저씨 너무 아파요. 무빙. 아! 아니 이런 에드가 궁 그다 가자. 파퍼는 궁 제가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아까비. 아! 불 진짜 잘하는 파이퍼였어. 헤헤. 덕파지면 내가 더 유리하죠. 미안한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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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파. 아, 아줌마구나. 암살자 아저씨 아파요. 아, 자살하냐? 아, 자살하네. 고마워. 잘 자살. 어야. 아, 진짜. 저 파포 왜 저렇게 불을 잘해? 저 파포 불을 왜 이렇게 잘해? 2조합 가겠습니다. 어떤 조합이냐면 어제 뽑았던 조합으로 갈게요. 일단은 쌤 아저씨랑 쌤 할배랑 그 다음에 어딨어? 코델 가자. Let's go. 코델리우스가 사기긴 사기죠? 어우야 그레이 있어. 탐정 그레이다. 아니 저기 엘깡패 팀이야? 제가 저번 시간에 다이아까지 찍었었죠? 다이아 찍는 거 진짜 어려운데. 야 그쪽 들어오면 너 맞아.
어우야. 도망치려고 어디 도망쳐. 아우야, 저걸 다 피해? 어우야. 아, 진짜 열받네. 나 독이 없어?
That was painful.
아. 아우, 역다봉을 해? 역다봉을 해? 역다봉을 해? 아, 진짜 참교육 해주고 싶네. 아, 참교육 해주고 싶네. 역다봉을 해? 너 나 메롱할 거죠, 그럼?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안녕하세요, 아저씨. 진실의 방으로 끌고 왔다, 내가. 내가 너를 진실의 방으로 끌고 왔다는 사실이다. 튀어! 아프다고, 아저씨. 아저씨, 아프다고! 괜찮아, 쎄말배 남았어. 쎄말배, 야, 쎄말배 에너지 7000이야. 까불지 마. 야, 쎄말배 에너지 7000이야. 쎄말배 에너지 7000이야. 미안한데. 야, 쎄말배 에너지 7000이야.
Oh, feeling groggy.
던져놓고 먹어야 돼. 너무. 아, 샀다.
Sucker punch!
아니, 난 사거리가 너무 짧아, 쎄말배.
Kid's got my back. Yeah, right.
Nice! Moving.
So many.
아! 아니, 악마돼지 불을 이렇게 못했던가? 이거 아닌데. 악마돼지 불을 왜 이렇게 못하니? 에마이 동송실라. 악마돼지 불을 왜 이렇게 못해? 애쉬 죽이고 리코 대 리코 한번 떠볼게요. 애쉬 죽이고 리코 대 리코로 가보겠습니다. 으아, 리코 들어오지 마세요! 리코 아저씨 무서워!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했다. 아니, 저거 어떻게 다 피해. 튀어. 오히려 애쉬는 맞을수록 에너지가 더 차거든요?
아! 아니, 애쉬알베를 누가 이겨? 아니, 양심적으로 애쉬알베 누가 이겨? 진실의 방으로 끌고 가겠습니다, 애쉬알베. 진실의 방이다, 이놈아. 미안한데 여기가 진실의 방이라는 곳이야. 어야. 미안해, 진실의 방에서 내가 튈게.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아야, 아우, 지돌이 너무 아파. 아, 진짜 쌤알베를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나보고. 아, 쌤알베 쓰레기.
Kidney punch.
아, 겨우 이겼다. 그치, 리코보다 쌤알베가 더 세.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아우, 아파. 에헤, 무빙으로 피해줘. 아야, 아파, 아파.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미안한데. 아! 아니, 그렇게 해도 돼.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나봉. 마지막 하나 하이라이트 판으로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뚜뚜뚜. 하이스, 자기. 아니, 왜 다 딴 나라 사람들 걸렸어? 상대편 AI인가? 아니, 왜 하필 우리나라 상대편, 아니, 다 딴 나라 사람이야. 죄송합니다. 나이스. 아니, 내가 죽인 거 아니야? 아, 저 아저씨가 내 거 뺏어갔어. 아니, 내 거야, 저거. 내 먹이야, 내 먹이야. 스미마세. 아, 내 먹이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 저거 내 거야. 아니, 야, 양심적으로 내 것도 남겨놔야지. 아니야, 저거 내 거야. 아니, 저거 내 먹이라니까. 어, 그치. 오케이, 남겨주고. 에, 아파! 아니, 저걸 운빨로 맞춘다고? 아, 진짜 콜트가 혼자서 다 캐리하고 있어. 아, 저거 내 먹이야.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가 아니라. 뭐가 thank you. 아, 진짜. 얘 하이라이트 판으로. 얘 진짜 하이라이트 판으로 이거 한 판 써, 이거 한번 써볼게요. 뭐야, 이거? 에라이 안 좋은 거. 하이라이트 판으로 제가 서지 진짜 잘하거든요. 서지 한번 가볼게요. 서지 진짜 잘하거든요. 서지는 그냥 하이라이트 판이라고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 트프 트프 good game. Good game 저거 뭐지? 엘고게임님? 설마 엘고게임님? What the me out. 설마 엘고게임님 아니야? 설마 엘고게임님은 저렇게 구걸 안 잘해. 와, 93피로 살아남는 거 실화냐? 피는 금방 찬 악마돼지죠 이거? 아 진짜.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아 진짜 너무 짜증나. 아 진짜 저 조합은 어떻게 이겨. 잠깐만 이거 해보자. 이거 일단은 저거 한 대 때리고 곡괭이는 죽이고. 아 까비. 안돼 안돼. 야 진짜 저 그냥 살살 해라. 저 맛있게. 아 진짜 저 튀는 거 진짜 짜증나네. 저거 튀는 거 정말 짜증나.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악마돼지입니다. 예, 다시 오늘 컨텐츠는 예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